마음의 양식을 먹어라. 잇 북. 안녕하세요. 오월 일일 수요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는 즐겁게 보내셨나요? 힘든 수요일을 보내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제 곧 체육대회가 시작인데 열심히 달려봅시다. 이번 방송 잇 북 책 소개 코너입니다. 먼저 십 센티미터의 콘서트 들으면서 천천히 추천해드릴게요. 네, 노래 듣고 오셨습니다. 이번 책 추천은요, 앤디 앤드루스 작가의 폰더씨의 위대한 하루입니다. 편하게 읽기 좋은 책인데요. 줄거리 말씀드리겠습니다. 폰더씨라는 사십 대 중반의 가장은 갑자기 인생의 막다른 궁지로 몰리게 됩니다. 그는 역사 속으로 환상여행을 통해 안네 프랑크, 링컨, 콜럼버스 등 역사적인 위대한 인물들 일곱 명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을 만나면서 인생의 고귀한 메시지를 하나씩 얻게 되는데, 이 선물을 통해 폰더씨는 힘들었던 삶을 다른 인생을 맞게 될 것을 예감하면서 환상에서 깨어납니다. 네, 짧게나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곱 가지 명언이 나와 있어 정말 색다른 느낌입니다. 감명 깊은 인생의 조언들이 구절마다 가득 들어있는데요. 또한 긍정적인 마인드로 자신의 삶을 개척해간 위인들의 이야기가 희망을 갖게 해줍니다. 하나하나 주옥 같은 말들이니 기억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네요. 네, 아쉽게도 이번 코너는 여기까지입니다. 엔딩곡 듣고 마칠게요. 마음의 양식을 먹어라, 잇 북. 다음 주에 만나요.